자유일보. 지금 화두가 아무래도 모든 키포인트가 헌재에 가 있습니다. 헌재. 좌파들은 끊임없이 자기들의 그 작전 플레임이 있습니다. 앞번에 최 대행이 두 사람을 앉히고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국무총리가 어떤 탄핵의 인원이 200명 이상의 그 인원의 정족수가 돼야 되는데 150명의 인원으로 판단을 하고 그렇게 인용이 됐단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것들이 스텝이 꼬이고 끊임없이 이 바른 가치관과 바른 법을 판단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니 지금 이 여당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가만히 들어눕고 열병하고 있는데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아. 자, 마은혁, 자, 자유일보입니다. 마은혁 임명 보류 위헌 결정에 법조인들 헌재 법 위의 존재 아니다. 조남현 기자. 헌법재판소 헌재가 27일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이라고 결정했다. 헌재가 헌재법은 물론 법치주의의 핵심이 절차적 정당성이라는 법 원칙을 위배했다는 강력한 비판이 나왔다. 자, 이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먼저 최 대행이 두 사람 세운 것도 가짜베이입니다. 가짜베이. 왜? 150명이 아닌 200명의 국무총리 한덕수 총리가 정족수가 안 맞단 말입니다. 아, 그거는 이야기 안 하고 세우는 거는 엄청나게 세워요. 왜 이렇게 멍청하게 우리 우파들은 광화문이 1000만 명, 2000만 명 모이면 맡긴데 여기서 못 이기냐는 거예요. 여기서 대도 안 한 거 할 때 목숨 걸고 여기서 법으로 싸워서 이겨내라 말입니다. 대도 안 한 이런 짓거리에서 계속 그 프레임에 못 이겨내요. 이게 우리 우파들은 멍청해. 순수한 거 필요 없어. 집요하게 법 구성을 맞추는 거잖아요. 어거지라도 저거들은 어거지라도 맞추잖아요. 우리는 어거지가 아니면 아니다고라고 잡아떼야지.
헌재는 이날 우원식 국회의장이 최 대행을 상대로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에서 최 대행이 마 후보를 임명하지 않은 것은 국회의 헌재 구성권과 재판관 선출권 침해하는 것에 대해 재판관 전원일치로 인용 결정을 내렸다. 헌재는 최 권한대행이 국회가 작년 12월 26일 헌재 재판관으로 선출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헌법에 의하여 부여된 국회의 재판관 선출에 통한 헌재 구성권을 침해한 것이라고 밝혔다. 이에 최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권한에 대행하게 된 것은 헌법 및 국회법 등으로 위반한 하자가 없는 이상 재판관은 임명해 재판관 공석 상태로 해소함으로써 헌재재판소 구성을 완성해야 할 구체적 의무를 부담한다고 했다. 다만 마 재판관에 대한 지위 확인은 권한쟁의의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각하했다. 헌재는 국가기관 간 권한의 침해 여부를 판단하는 역할을 할 뿐 법적 지위나 관계를 결정하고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다. 한편 정형식, 김형복, 조한창 재판관은 별개의 의견을 냈다. 국회의장이 국회를 대표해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본회의 의결이 필요하다고 하다는 취지다. 별개 의견은 전체 결론에 동의하지만은 그 근거에 따를 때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이다. 정면으로 반대 의견을 내놓는 소수 의견과 다르다. 전원책, 서정욱, 정혁진 변호사 등 법조인들은 그간 줄기차게 각하를 주장해왔다. 국회의 권한쟁의 심판 청구 주체는 국회의장이 될 수 없다는 이유에서다. 국회 해의체이므로 본회의를 열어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의제로 의결해야 하는데 의장이 이러한 절차를 무시한 채 의장 본인 이름으로 청구한 것은 각하가 마땅하다는 이야기다. 최진녕 변호사는 이날 YTN에 출연하여 헌재 선고에 대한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고 설령 인정된다 하더라도 의견 자체가 나뉠 가능성이 높다고 봤는데 8분 모두 전원일치로 결정된다는 것이 저한테 충격적이었다고 말했다.
최 변호사는 그 이유에 대해서 헌법의 9명에 구성된 것이 헌재 재판관과 중앙선거위원회인데 실질적으로 두 조문의 규정이 다르다. 중앙선거위 같은 경우는 333을 각각 추천하는 기관이 임명하는 것이고 헌법재판관 같은 경우 각각 추천을 하더라도 국가원수로서 임명자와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는다고 해서 위헌이라는 것은 법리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설명했다. 최 변호사는 어쨌든 헌법재판소가 이와 같은 결정을 했다는 점에는 존중하지 않을 수 없지만 그렇게 결정했다고 해서 대통령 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당연히 임명해야 하는지를 별개라고 덧붙였다. 정준길 변호사는 이날 기자와의 통화에서 헌재가 그런 결정을 하는 건 어떤 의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며 그건 필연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인용에 필요한 6명을 더 쉽게 확보하라는 것을 아니냐고 진단했다. 이제 모든 시선은 헌재의 결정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어떻게 적용할지 쏠리고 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윤 대통령 심리에 참여하지 않는 마 후보를 임명할 경우 헌재는 종결된 변론을 재개하여 변론 갱신 절차를 거쳐야 해 헌재의 선고가 늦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위반죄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먼저 나올 수 있어 이 대표의 대표 대선 출마가 어려워질 수 있지만 윤 대통령 탄핵 인용 가능성은 크게 높아진다. 다만 최 권한대행이 한덕수 국무총리 조기 복귀를 염두에 두고 마 후보 임명을 미루고 한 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여야 합의를 요구하며 임명을 보류할 경우 헌재는 현재의 8명 체제로 선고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권한쟁의 심판에서 별개의 의견을 낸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에 주목해야 하는 주장이 나온다. 이 세 재판관은 이진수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심판에서 기각 의견을 낸 데 이어 이번에도 문형배 헌재 소장 권한대행의 헌재법 위반이 맞섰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준길 변호사는 세 명의 재판관이 비록 별개의 의견을 내긴 했지만 권한쟁의 심판 청구의 하자가 치유되는 것으로 보아 전원 일치 판결에 동의하기 때문에 단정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내놓는다. 배성희 변호사는 이날 결국 이들 세 명의 재판관이 소신을 지킬지는 탄핵 반대 여론이 얼마나 결집하느냐에 달렸다고 말했다.
일도 여유를 주서는 안 됩니다. 이는 우리 우파의 지도자들이라든가 또 국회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뜯어 말릴 수 있고 이 법률적인 조치가 너무 안 돼요. 예. 좌파는 너무 치밀하고 전략적이고 아주 지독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늘 한 발 물러나고 우리가 1000명, 10,000명, 2천만 명, 3천만 명 모이면 하겠습니까? 의미가 없어요. 이런 아주 중요한 법률적인 구조부터 잡지를 못한다면요, 넘어집니다. 예. 그리고 또 그들도 가만히 두겠어요? 분명히 작전 들어간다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너무 중요한 것을 무시하고 넘어가고 있다는 것이 제가 볼 때 그런 견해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